안녕하세요. 등대지기 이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현장은 구리 수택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디자인하우스 해담입니다. 이곳은 이름에 걸맞게 디자인이 아주 훌륭한 현장입니다. 또한 주변 생활 인프라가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연락을 많이 주는 곳입니다. 강변, 잠실까지 가는 광역버스와 일반 시내버스 노선이 아주 풍부하며 버스 정거장 또한 이에서 삼 분이면 도달하는 곳에 위치합니다. 중대형 마트와 재래시장이 오 분 이내 위치합니다. 그리고 차량으로 이동하면 십 분 이내에 롯데백화점과 구리역이 위치합니다. 초중고교 또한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으며 한창 공사 중인 팔 호선 전철역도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교통과 학군 그리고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아주 인접해 있는 최고의 위치로 서둘러 연락 주셔야 좋은 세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 모습은 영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세련된 디자인과 넓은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저와 함께 구경해본 디자인하우스 해담 어떠셨나요? 맘에 드신다면 연락주세요. 정성껏 설명드리고 다른 곳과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